여기도 어두워서 요거 교체를 해드릴게요. 왜 이거 잡아 빼면 다 되는데 왜 얘를?
어쩔 수 없다고.
예, 아마 커버를 떼기가 귀찮으셨던 모양입니다.
부채형이라고 어쩔 수 없고. 근데 그분이 이렇게 하는 게
예, 오늘도 즐거운 하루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보답하는 방송 수리수리싹수리 채널입니다. 네, 오늘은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장애인 복지 쉼터 희망공간 이룸에 나와봤습니다.
지금 화장실이 너무 어두워서 전기 교체를 해드리겠습니다. 엄청 깨끗하게 닦아놓으셨네.
네, 여기 원장님이나 여 선생님들이 화장실을 이용할 때 굉장히 어두워서 불편하셨는데 이렇게 환하게 교체해드리니 매우 밝다고 좋아들 하셔서 굉장히 보람 있었습니다.
이 한쪽은 이제
그럼 이제 한번 이거 해야 되는 거야?
네.
너무 한다고.
<laughs> 네, 현관 입구가 환하게 밝아졌습니다. 네, 기존에 할로겐 50W가 설치되어 있었는데 LED 4W로 밝기도 전기료도 꽉 잡았습니다.
과학은 진보를 해가지고는
작업이 끝나고 친구들과 간단히 술자리를 가졌습니다.
흥수 없잖아.
나 이게 싫어.
할렐루야.